안녕하세요. 올해 계명대학교 영상애니메이션학과에 합격하게 된 주예린입니다. 학원에 늦게 들어와서도 목표로 한 학교에 합격하게 되어 기쁘고 열심히 함께 가르쳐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싶은 구도나 자세가 있으면 찾아본 후 자신이 원하는 느낌이 나올 때까지 그림을 그렸고, 또 많은 구도에서 한 가지 구도로 줄여 익숙한 그림을 반복해 퀄리티를 높였고, 씨엔씨 선생님의 많은 조언을 듣고 수정 과정을 거쳐 실기에 열심히 임했던 것 같습니다. 평소 좋아하던 과목은 수업이 끝난 후 반복된 복습을 해왔고, 나머지 과목들은 하교 후 집에 돌아와 시간을 나눠가면서 공부를 해왔었습니다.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